네, 안녕하세요. 미국에 있는 친구와 함께 미친주식, 오늘도 AMC와 GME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 오늘도 특별히 AMC가 지금 threshold list에서 사라졌다고 빠져있다고 이야기들 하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고 계신데 거기에 대해서 저희 개인적인 생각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볼까요? 네, 제가 이 영상들을 앞으로 한 7분 안에 다 마치려고 하기 때문에 조금 빨리빨리 간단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경은 6월 30일 정도부터 AMC가 뉴욕 Stock Exchange에서 threshold list, 즉 임계값 목록에 들어왔다는 이야기 때문에 많은 유튜버들이 AMC, GME 주주들이 그 유튜버들이 이야기를 했었죠. 그 7월, 8월, 7월 15일 그 13일째 되는 날에 short squeeze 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그 근거로 게임스탑이 short squeeze가 1월 달에 되었을 때 12월 달부터 임계값 목록에 있었다고 이야기하죠. 그럼 12월이면 13일이 훨씬 넘는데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12월 달에 연휴가 많았죠. 그리고 1월 달에도 연휴가 있었고 그래서 13일째가 좀 넘은 날에서 그 게임스탑이 squeeze가 됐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7월 10일 날짜로 AMC는 뉴욕 Stock Exchange threshold list에서 빠져 있고요. 그리고 그것이 약 9일에서 10일째 되는 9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왜냐면은 6월 30일부터 됐으면은 이것이 weekend를 빼버리면은 7월 15일이 13일째 되는 날이거든요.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그 뉴욕 Stock Exchange 그 threshold list 웹사이트에 AMC가 없는 것이 보이시죠? 자, 그렇다면은 이 threshold list가 무엇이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threshold list를 알기 전에 FTD를 알으셔야 돼요. FTD란 즉 한마디로 그 제가 공매도를 빌렸잖아요. 공매도를 빌렸으면 다시 return을 해야죠. 계약한 기간 때. 근데 그 계약한 기간 안에 그것을 돌려주지 못했을 때 FTD가 fails to deliver라는 거기에 올라갑니다. 거기에 올라가게 되면은 약 35일 안에, 약이 아니라 35일 안에 그것을 공매도를 돌려줘야 돼요. 그것까지 fail을 하게 되면은 올라가는 것이 바로 threshold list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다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증권당 100만 주 이상 등록된 청산기관에서 총계가 인도하지 못했을 경우, 그리고 실패 수준이 발행인의 총 발행 주식의 1% 이상일 경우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5일 연속으로 결제가 안 되었을 때 그것이 올라갑니다. 그렇다면 왜 이 threshold list라는 것을 만들었을까요? 그 SEC 측에서 그 즉 왜 만들었냐면은 2009년 금융위기 이후 naked short을 불법이 되었는데 그것은 즉 naked short으로 그 금융위기가 왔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naked short을 없앤 거겠죠.
그리고 SEC 측에서 규정으로 이런 활동을 파악하기 위해서 도움되도록 설계한 것이 바로 threshold list입니다. 즉 AMC가 임계값 목록에 올라갔다는 것은 어느 정도 naked short이 존재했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겠죠. 그리고 naked short은 판매자는 실제로 주식, naked short이라는 것은 판매자가 실제로 주식을 빌리지도 않으면 그렇게 할 수단도 확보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것을 조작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MC가 이 목록에 며칠 동안 있었다는 것은 약 10일 동안이죠. 9일에서 10일이죠. 있었다는 것은 기관이나 기관들이 AMC 주식을 적나라하게 공매도 했고 그리고 중대한 공매도 압박의 결과로 FTD를 다시 사는 것을 못했거나 일부러 안 하는 것이라고 가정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so what? 이것이 어떠한 영향을 저희들에게 줄까요? 제 생각엔 별 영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1월 달에 저희들이 AMC가 squeeze가 됐을 때도 1월 27일 정도에 됐을 때도 AMC는 threshold list에 안 올라 있었고요. 3월 달에 그 약 200%의 100%인가 250, 200%의 가격이 올랐을 때도 threshold list에 없었고 그리고 4월이 아니라 6월인데 6월 달에 72불까지 갔을 때도 AMC는 threshold list에 올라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별 상관이 없다 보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저희들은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Short squeeze죠. Short squeeze입니다. 그렇다면은 그 short squeeze가 되려면은 뭐가 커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숏이 공매도가 커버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아직까지 AMC는 공매도가 커버는 되긴커녕 계속 공매도가 늘어나고 있어요. 19.54%로 돼 있고 그리고 하지만 S3 측에서는 16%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threshold를 hold list를 만든 이유가 뭐라 그랬죠? Naked short을 불법이니까는 그것을 파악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S3에서는 지금 얘네들이 자체에서 데이터를 모으고 있는데 그 모을 때마다 지금 float 되고 있는 주식이 약 6억 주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6억 주가 되는데 말이 안 되는 것이 지금 AMC가 발행한 주식은 5억이에요. 5억 주입니다. 그리고 float 되고 있는 주도 5억 주고요. 그런데 이 1억 주가 어디서 나서 지금 6억 주라는 것이 6억 주 정도가 주식시장에서 나돌고 있다는 거죠. 즉 1억이 naked short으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 저희들이 보시는 것은 저희들의 생방송 때마다 이것을 record하죠. 지금 보시면은 Alltax에서도 여기는 Alltax고 지금 19%로 나와 있고 여기서 지금 현재 6월 7월 9일 사이로 19.54%이고 naked short은 약 97, 약 1억 주 정도가 지금 naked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 제 생각에는 AMC와 GME가 특히 AMC가 short squeeze 되는 데에 대해서 그 threshold list에서 제외가 됐다고 해서 큰 영향을 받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short squeeze잖아요. 즉 숏이 커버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아직까지 커버가 안 됐기 때문에 저는 이 리스트에서 임계값 목록에서 사라졌다고 해서 별로 그렇게 큰 도움이 됐거나 아니면은 그 도움이 안 됐거나 그런 것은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어쩌면은 뭐 threshold list에 올라감으로써 강제 청산을 시킴으로써 그 trigger를 더 빨리 오게 할 수는 있지만은 하게 할 수 있지만은 어쩌면은 그렇게 되면은 gamma squeeze를 숫자를 줄임으로써 저희들이 더 올라갈 수 있는 가격을 더 낮출 수도 있게 되는 거겠죠. 그것은 언제까지나 저희 추측이고요. 하지만 아셔야 되는 것은 공매도의 전쟁은 언제까지 저희들이 꼭 승리한다는 법은 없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꼭 생각하시고요. 여러분께서 개인이 또 DD를 해보시고 제가 잘못된 것이 있다면 꼭 댓글에 남겨주시기 감사하겠습니다. 이 순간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threshold list에 올라가게 된 것은 제 생각에 봤을 때 이 FTD가 여기서 보시면은 잠시만요. 여기 FTD가 지난 그 6월 말 정도에 여기 보시면은 이 2 million이 넘었거든요. 이때 당시에 저희들이 원래 가격이 올라갔어야 된다고 말을 했었잖아요. 근데 가격이 올라가지 않고 하락을 했었죠. 근데 어쩌면 이 threshold list에 올라갔던 이유가 이것을 다 커버를 못했기 때문에 threshold에 올라가면서 지금 커버도 이때 당시에 가격도 안 올라가고 그러면서 threshold list에 올라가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